안녕하세요. 사고치는 유튜버 김치샐러드입니다. 별빛 여러분, 어제 라이브 방송 잘 보셨죠? 이날 임영님 눈에서 꿀이 뚝뚝 떨어지게 만든 시월이가 정말 순둥순둥 귀여웠는데요. 마치 인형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어쩌면 저렇게 착하고 조용한지 그 매력에 흠뻑 빠지게 되었습니다. 아마도 어제 라이브 방송 깜짝 등장으로 전국 영시대의 마음을 그대로 빼앗아갔을 것 같은데요. 앞으로 전국에서 가장 유명한 강아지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시월이가 궁금해서 자세히 알아봤는데요. 코통 뚜뚫레아라는 품종이라고 하네요. 하얀 솜털 같은 귀여운 털에 둥글고 예쁜 검은 콘 세 개를 얹어놓은 듯한 얼굴을 가지고 있는데 성격도 순하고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는 견종이라고 합니다. 꼬똥 뚜뚫레아는 프랑스 말인데요. 뚫레아 항구의 솜털, 뚫레아 항구의 목화라는 의미인데 꼬똥이라는 뜻이 영어로 코튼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아프리카 대륙 옆에 있는 마다가스카르 섬에서 비롯된 강아지 품종인데 이곳 남서부에 위치한 항구 도시인 뚫레아 출신이라고 하네요. 우리나라의 명견 진돗개가 진도섬에서 유래했듯 이 꼬똥드 뚫레아도 마다가스카르 섬의 뚫레 항구에서 유래됐다는 것이죠. 비슷한 품종으로는 비숑 프리제나 말티즈 같은 비숑 계열의 강아지라고 하는데요. 말 그대로 마다가스카르의 국견이라고 하고 마다가스카르의 황실견이라고도 하는데 정말 귀한 녀석이었습니다. 순둥순둥하고 느긋하고 조용하지만 실제로는 눈치가 빠르고 영리하면서 성격이 차분하면서 밝고 항상 자신의 주인에게 행복을 주려고 노력한다고 하는데요. 정말 임영님과 꼭 닮은 성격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어린아이나 노인 등 사람들과도 잘 지내면서 다른 강아지들과도 잘 어울려 노는 편이고 특히 공격적이지 않으면서 가족 구성원들의 성격을 잘 파악해서 사교적인 성격, 유순함을 갖춘 데다가 적응력도 뛰어나서 실내에서 키우기 너무나 좋은 성격을 가진 견종이라고 전해졌습니다. 정말 앞서 말한 것처럼 많은 분들이 꼬똥 뚜툴레아를 찾는 결정적인 이유는 성격인데 성격이 날카롭지 않고 워낙에 활발해서 친화력도 좋고 애교도 많아서 주인을 잘 따르고 강아지를 처음 키워보시는 분들에게도 적합하다고 하는데요. 장점으로는 거의 짖지 않는 편이라서 실내에서 키우기 정말 좋다고 합니다. 시월이 견종인 꼬똥 드 툴레아 성격을 보면 정말 주인인 임영님 성격을 그대로 빼닮았다는 생각이 드는데 조용하지만 실제로는 눈치가 빠르고 영리하다는 점이 정말 비슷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성격도 차분한데 밝고 항상 팬들에게 행복을 주려고 한다는 그 말이 너무나 마음에 들었네요. 우리 영시대가 좋아하는 표현 중에는 그 아티스트의 그 팬이라는 말이 있는데 이제는 그 아티스트의 그 강아지라는 말도 정말 많이 쓰일 것 같습니다. 한편 임영님은 한 번 맺은 인연을 중시하고 한 번 좋아하는 것은 오래오래 끝까지 좋아하는 특징이 있죠. 실제로 임영님 인스타그램에 언제부턴가 귀여운 강아지 프로필이 올라왔는데 이제는 눈에 익은 익숙한 강아지의 모습이죠. 자세히 보면 어제 소개해준 시월이와 많이 닮은 것 같은데요. 임영님은 아주 오래전부터 이런 강아지와 함께 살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워낙 효자이고 어머니가 반대를 하니까 어머니의 의견도 받아들이고 참고 있었는데 운명처럼 애견 카페에서 시월이를 만나고부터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다니 정말 운명처럼 인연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임영님의 사랑 듬뿍 받고 있는 시월이가 건강하게 자라고 임영님은 시월이와 함께 행복하게 지냈으면 좋겠는데요. 오늘 종합뉴스에서는 시월이에 대한 내용 자세히 알아보고 어제 장민호님 공연 현장에 응원하러 갔을 때 목격된 시월이 소식과 그 밖에 생일 하루 동안 전해진 다양한 임영웅 관련 소식 알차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인스타그램 소식입니다. 임영웅 공식 인스타그램에는 임영웅이 생일 케이크를 들고 영시대에게 감사함을 전하는 모습이 담겼는데요. Happy Hero Birthday, Thanks to 영시대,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영시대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라는 글과 함께 여러 장의 사진도 공개해 주었습니다. 실제로 해당 사진을 보면 화이트색 이너와 민트색 셔츠를 입은 임영웅님이 잔디 같은 머리를 하고 부드러운 표정으로 영시대 사랑해라고 쓰여진 케이크를 전하는 모습이었는데요. 임영웅님이 이야기를 한 것처럼 얼굴살이 살짝 붙어서 더욱더 귀엽고 뽀얀 피부가 정말 예뻐 보였습니다. 서른네 살 청년이 아니라 싱그러운 대학생 같은 느낌을 전해주었죠. 첫 번째 사진이 케이크를 보는 모습이었다면 두 번째 사진은 영시대 팬들을 올려다보는 모습이었는데요. 눈동자 하나만으로도 완전히 색다른 분위기를 내는 카멜레온 매력도 보여주었습니다. 전체 라이브 방송 현장의 분위기를 보여주는 사진도 있었는데요. 임영웅 앞에 놓인 다양한 꾸미기 재료들과 유월 십육일이라는 풍선까지 인상적이었는데 특히 임영웅 뒤로 티비 모니터와 그 아래 축구 보드판을 들고 있는 임영웅 인형도 인상적이었네요. 마지막으로 영시 사랑해라고 쓰여진 케이크도 보였는데 한 조각은 라이브 방송을 하면서 임영웅이 맛있게 먹었던 것 같죠. 영시 사랑의 글씨를 피해서 조심스럽게 자른 모습이 세심한 임영웅 성격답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팬들은 긴 시간 동안 임영웅 라이브 방송을 볼 수 있어서 행복했다며 생일을 축하드리고 영롱하고 눈부시고 때로는 성숙하고 매력있고 남성미 넘치고 또 기특하고 사랑스럽고 자랑스러운 모습에 푹 빠졌다면서 세상에 존재하는 멋지고 좋은 단어를 다 쓰고 싶은 임영웅의 생일을 축하하며 하루 동안 감동이었다고 전해주었습니다. 다음 뉴스는 정관장 임영웅 생일 축하 영상 소식입니다. 임영웅 생일날 오전 여섯 시 십육 분 영시에 정관장에서 아주 인상적인 제목의 영상을 올려주었는데요. 온 세상이 임영웅으로 뒤덮인 날이라는 생일 축하 영상이었습니다. 임영웅의 런던보이가 배경음으로 나오는 가운데 서울 시내의 다양한 장소에서 선보인 정관장 광고 화보가 인상적이었죠. 영상의 시작은 여의도에 있는 육삼빌딩에 보이는 마포대교를 지나는 모습으로 시작되는 것 같은데요. 시청 앞 건물 외벽에 커다랗게 새겨진 대형 건행 전광판이 눈길을 끌었습니다.
한편 파르나스 전광판에도 임영웅님이 건행을 하는 모습의 사진이 인상적이었는데요. 삼성무역센터 지하철역에도 임영웅님의 멋진 사진들이 하나가득 전해졌었죠. 고속버스 터미널 기둥을 화려하게 장식한 임영웅 화보는 멋을 더했고 임영웅님의 신규 광고도 현대백화점의 큰 화면으로 게시되었는데 매일의 힘이라는 광고 문구 앞을 힘차게 걸어가는 팬들의 모습이 인상적이었네요. 이번에는 종각역으로 이동했는데 대형 건물 전광판부터 광화문 앞 버스 정류장까지 임영웅의 정관장 화보가 모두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주 특별한 장면은 정관장이라고 크게 쓰여진 버스가 도심을 질주하는 모습이었는데요. 움직이는 광고판 역할을 하는 것 같은데 해당 버스는 공항으로 향했죠. 이곳에서도 곳곳에 임영웅님의 모습을 찾을 수 있었네요. 공항 내부의 다양한 곳에서 임영웅님의 모습이 반가웠는데 등신대부터 다양한 크기의 임영웅님 모습으로 온 세상이 뒤덮인 날의 모습을 잘 표현해 주었습니다. 다음 뉴스는 시월이와의 산책 소식입니다. 어제 임영웅 라이브 방송에서 후반부에 시월이와 함께 살아가는 라이프 스토리도 유튜브 콘텐츠로 준비할 것 같은 언급을 했는데요. 아마도 평범한 일상과 시월이와의 산책 같은 내용이 담길 것으로 보이네요. 실제로 꼬동드 뚫레아는 활동량이 아주 많지는 않지만 하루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의 산책이 꼭 필요하다고 하는데요. 임영웅님이 시월이와 산책하는 모습도 많이 목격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어제 에스엔에스에서 큰 화제가 되었던 영상 중에 임영웅님이 장민호님의 공연 현장을 찾은 모습도 있었는데요. 이때도 시월이가 함께 산책하고 동행한 것으로 보여졌습니다. 당시에는 임영웅님이 강아지를 만지고 있는 모습이 전해졌고 임영웅님이 직접 키우는 강아지일 거라는 생각까지는 못했는데 어제 라이브 방송에서 시월이를 소개하며 다시 사진을 보니 임영웅님이 시월이와 함께 산책을 나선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견종 자체가 워낙에 활기차고 주인을 잘 따르는 성격을 갖고 있으며 낯선 사람을 보아도 공격적이지 않고 짖지 않아서 산책할 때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요. 강아지의 활동량을 채우지 못하면 온 집안을 엄청나게 뛰어다닌다고 하는데 이 뛰어다니는 시간을 꼬동타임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이를 위해서 주기적으로 운동을 시켜주어야 한다고 하는데요. 운동을 좋아하는 임영웅님이 축구장에 갈 때 혹시 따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유튜브 콘텐츠가 될 만한 것은 꼬똥드 뚫레아가 뒷다리로 점프를 하는 습관이 있어서 펄쩍펄쩍 뛰고 두 다리로 걷는 모습을 종종 보인다고 하는데 이 귀여운 모습들도 유튜브에 많이 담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네요. 또 주인에게 의존하는 경향이 크기 때문에 혼자 있는 시간을 싫어하는 경향이 강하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혼자 있는 연습을 많이 시켜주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임영웅님이 콘서트를 하거나 노래 연습을 할 때 혼자 있을 것 같은데 어머니나 할머니가 봐주시기도 하고 스태프들이나 매니저분들이 봐주시면 될 것도 같은데 그래도 성격상 임영웅님과 함께 있는 모습이 자주 목격될 것 같다는 느낌이 많이 드네요.
한편 솜뭉치, 목화견이라는 말처럼 털이 솜처럼 부드럽고 포근한데 생각보다 털 빠짐이 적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털이 얇아서 쉽게 엉키고 빗질에 많은 공을 들여야 한다고 하는데 한번 엉키면 푸는데도 아주 오래 걸린다고 합니다. 임영님이 빗질을 해주는 모습이 일상이 될 것 같기도 하네요. 다음 뉴스는 주말 차트 소식입니다. 임영님의 주말 차트 결과가 발표되었는데요. 멜론 탑백 차트에서 꾸준한 인기를 보여주며 놀라운 존재감을 빛내주고 있네요. 임영님 생일인 유월 십육일 오전 여덟 시 차트를 보면 임영님의 사랑은 늘 도망가는 삼 위, 온기가 사 위, 그리고 홈이 오 위를 차지하고 있으며 육 위에는 우리들의 블루스, 팔 위에는 모래알갱이, 십 위 다시 만날 수 있을까가 차지하며 놀라운 차트 장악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편 십일 위 두오다이, 십이 위 이제나만믿어요, 십삼 위 런던보이, 십사 위 무지개, 십오 위 폴라로이드, 십칠 위 인생찬가, 이십 위 연애편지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한편 아침 실시간 차트는 임영님의 힘을 제대로 보여주고 있는데요. 십육 일 오전 여덟 시 차트를 싹쓸이하고 있습니다. 일 위는 홈, 이 위는 온기, 삼 위는 사랑은늘도망가, 사 위 모래알갱이, 오 위 우리들의 블루스, 육 위 다시만날수있을까, 칠 위 두오다이, 팔 위 런던보이, 구 위 폴라로이드, 십 위 무지개로 열 곡 모두 탑텐에 올랐고 십일 위 이제나만믿어요, 십이 위 인생찬가, 십삼 위 연애편지, 십사 위 보금자리가 차지하며 그야말로 상위권을 휩쓸었습니다. 한편 지니 차트도 임영님 노래가 상위권을 석권했는데요. 현재 실시간 차트에서 일 위는 슈퍼노바, 이 위는 사랑은 늘 도망가가 차지했습니다. 한편 삼 위는 우리들의 블루스가 올라왔으며 그리고 사 위는 홈, 오 위는 온기, 육 위 모래알갱이, 칠 위 이제나만믿어요, 팔 위 다시만날수있을까, 구 위 무지개, 십 위 두오다이가 차지했네요. 한편 십일 위 런던보이, 십이 위 폴라로이드, 십사 위 인생찬가, 십오 위 연애편지, 십육 위 보금자리가 올라서 변함없는 임영님의 힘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뉴스 여기까지고요. 우리 영시대 별빛님들 김치샐러드 채널 변함없이 방문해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보고 공감하셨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임영님 소식 알차게 준비해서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별빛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건행!